저희가 읽었던 그 본문의 앞에 있는 내용 1절부터 8절에 있는 이 내용에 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들, 그런 대적들을 향하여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반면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의 족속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그들을 호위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이다 하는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요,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겠다 이런 말씀이 있고, 이 하드락과 다메섹이라고 하는 곳은 수리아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대적들을 향해서 이렇게 지칭하는 그런 표현들이고요. 2절에 보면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곳은 잘 알려져 있는 것처럼 당시에 그 해상무역을 주도하면서 그 해상무역을 통해서 아주 많은 부를 축적했고, 또 그런 축적한 그 부와 더불어서 강력한 그런 군사력을 세웠던 그런 곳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막강했기 때문에 그 강함을 아주 그 위력을 굉장히 자랑할 만한 그러한 곳인데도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고자 하시게 되면 그들이 다 무너지게 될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말씀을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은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요새를 건축했고 은이나 금을 얼마나 많이 모았는지 그 부를, 막강한 부를 자랑하는 그러한 모습을 소개하지만 4절에 보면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5절에 아스글론이나 또 가사, 에그론, 이곳은 블레셋의 주요 도시들이었고, 역시 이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편에 봤을 때는 다 대적의 나라에 해당되는 그러한 곳들입니다. 그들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편드셔서 그 모든 대적자들을 하나님이 다 멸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거죠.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는 그런 대표적인 나라의 그런 도시들을 이렇게 언급을 해주고 있고요. 8절에서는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치겠다. 내 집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할 것이다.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대적자들을 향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지키시겠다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구원의 가장 중심적인 그런 내용입니다. 한편으로는 심판하시고 한편으로는 건져내시고 보호하시고, 이것이 구약의 역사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신다 하실 때에 항상 보여주는 양면입니다. 한편에는 심판을, 한편에는 구원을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이미지죠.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9절부터 마지막 절 내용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백성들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풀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예언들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잘 기억하는 말씀의 내용일 거예요. 9절에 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것은 우리가 잘 기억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 3년을 이제 마치시면서 마지막 한 주간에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게 될 때 이 구절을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한 번도 타보지 아니한 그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겸손하신 왕, 바로 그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 이것이 9장 9절에서 소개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세상의 군주나 세상의 왕과 다르게 그 왕은 겸손하시면서 공의로우시다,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다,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고, 그러나 이렇게 겸손하고 구원을 베푸고 하시지만 그 왕은 강력한 통치를 바랄 것을 이야기하신 겁니다. 10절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고 그의 통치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그 왕이 겸손하신 왕으로 임할 것인데 그 왕은 화평을 전할 것이라는 거죠. 전쟁을 다 그치게 해서 화평을 전할 것이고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른다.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른다.
그 왕의 다스림과 통치가 온 세상을 다 다스리게 될 그 일들을 그 왕이 행하실 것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결국 메시아에 대한 그런 예언의 말씀이었고 그 메시아께서 다스릴 그분의 통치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가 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메시지를 따라서 오늘날 그 메시지가 어떻게 성취가 되고 있었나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 내용들이 이렇게 시작이 돼서 성취하는 부분들이 시작이 돼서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오늘날 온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들의 왕으로 그분의 통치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있는 그 사실들을 통해서 이러한 예언들이 오늘 우리에까지도 성취되었고 우리가 그러한 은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진행되고 마침내 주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에는 이 모든 일들이 다 완성이 되고 또 그것이 온전히 성취되게 될 그때를 여전히 우리에게 소망으로 제시해주고 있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11절, 12절 이 말씀의 내용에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백성들에게 세우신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언약의 내용을 성취하실 것에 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11절에 또 너로 말할진대, 너가 누굴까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 말합니다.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풀어주었다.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이러한 소망의 메시지, 이러한 하나님의 소망의 예언을 듣는 그러한 백성들을 향해서 지금은 아직 갇혀 있는 듯 하지만 이루실 그 말씀을 소망으로 품고 있는 자들이라고 말하면서 너희는 요새로 돌아오라 하는 말씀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요새가 뭘까요?
전쟁을 할 때 이렇게 피한 곳이죠. 피한 곳이고 그 상대방의 어떤 공격을 막아내는 그런 곳을 말합니다. 피난처, 요새 다 비슷한 이미지죠. 여호와 하나님 자신을 말하는 겁니다. 스가랴서 2장에서 우리가 전에 읽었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그러한 벽이나 어떤 경계가 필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바가 있어요. 스가랴서 2장 5절에 보면 왜냐? 여호와께서 불성곽이 돼서 자기 백성들을 호위하고 지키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성이나 이런 어떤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 백성들을 불로써 둘러싼 성곽처럼 그 백성들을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요새이고 하나님이 피난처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어떠한 현실에 지금 거하고 어떤 현실 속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소망을 품은 자들로서 하나님을 요새로 삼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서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아주 강력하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승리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전사처럼 사용할 것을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겠다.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백성들을 강하게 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는 일들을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실 것이다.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다. 그 백성들을 호위하시겠다. 원수들을 다 짓밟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16절에서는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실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그들을 할 것이냐, 계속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할 것이다. 이런 이미지가 뭘 전달해 주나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전사와 같이 강하게 할 것이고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양떼를 이끄는 목자가 하나님이 되셔서 그들을 기를 것이고 그들을 영광스럽게 할 것에 관한 그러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예언의 내용은 1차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일들을 통해서 외적인 환경의 이러한 근본적인 변화는 아닐지라도 심령의 변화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맛본 사람들이 이러한 사실들을 내적으로 경험하게 하시는 일들을 하셨고, 여전히 오늘 저와 여러분 향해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로 맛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장차 그분께서 오실 때에 이 모든 일들이 우리의 모든 외적인 환경까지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 모든 일들을 성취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영광스럽게 하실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살면서 어떠한 자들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12절 말씀처럼 아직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현실 속에 모든 게 다 성취되지 않고 있어요. 갇혀 있지만 그러나 어떤 자들이요? 소망을 품은 자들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전사와 같이 우리를 강하게 하셔서 승리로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신뢰하면서 살아가야 될 백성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를 주님과 더불어 복되게 살아가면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소망 삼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찬송을 드리며 또 오늘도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고 그 교훈을 저희들 살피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참된 즐거움과 소망과 참으로 저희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늘 변화하는 세상 속에 한복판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기억할 때마다 변치 아니하는 거룩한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게 하시고 그러한 소망 중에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신 것이 얼마나 크고 귀한 일인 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시온의 딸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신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서 이미 이루어주신 구원, 또 장차 온전케 하실 그 구원을 저희가 바라보며 언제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소망을 품은 자들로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실 그것을 바라보면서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기 위하여 주 앞에 나와 이 시간도 간구합니다. 저희들 용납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